탐식 에이티입니다. 잇티 라멘의 첫 시작은 돈코츠 라멘이었습니다. 당시 홍대 끝자락 극동방송국 골목에 위치한 하카다 분코가 그 시발점이었죠. 라멘은 여러 종류의 형태로 존재하지만 크게 두 부류로 관계정리 가능합니다. 청탕, 백탕. 쉽게 설렁탕과 곰탕의 관계를 생각하면 어렵지 않은데요. 고기 위주로 고아내는 곰탕과 달리 설렁탕은 고기가 들어간다 쳐도 뼈 위주의 탕국입니다. 그래서 뿌연 설렁탕보다는 곰탕의 국물이 맑고 담백한데요. 이 차이입니다. 청탕은 맑고 담백한 소유라면, 시오라면 등에 해당되고, 백탕은 미소라면이나 돈코츠라면 등의 묵직하고 뿌연 국물의 라면으로 인식한다면 별 탈이 없겠습니다. 처음 사랑에 빠진 하카다 분코의 돈코츠 라멘이 위의 설명처럼 백탕이라면, 이날 들른 명동의 멘텐은 청탕 계열의 소유라면인 특기입니다. 2019년부터 명동의 한 귀퉁이에 위치한 멘텐은 주위의 부티크 호텔들의 등장으로 분칠한 듯 고급스러워진 느낌이에요. 유명 스시야 출신이라는 주인장 혼자 모든 역할을 다 짊어지고 있기에 뭔가 순탄하거나 매끄러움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곳입니다. 이전 방문의 기억을 되짚어보면 긴 웨이팅 와중 순서에 따라 주인장이 호명을 하면 입장이 가능했습니다. 다행히 지금은 캐치테이블로 웨이팅 등록을 하면 카톡으로 연락이 오는데 그때 입장에 자신의 번호를 외치면 됩니다. 11번 올빼미. 초행이거나 혹여 자신의 차례가 아닌데 입장하는 우를 범한다면 소방훈련의 사이렌처럼 이곳의 주인장에 카톡 받으면 입장 부탁드립니다. 세례를 받게 될 것입니다. 조심하시길. 또 수량 한정으로 재료 소진 시 못 먹을 위험이 도사리고 있으니 이 점도 양지 부탁드립니다.